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토리타로입니다. 꾸준한 관심과 사랑에 항상 깊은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구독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금 이 순간 칠월 상대방의 찐 속마음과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서 리딩 해보려고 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분들께 다 맞을 수 없다는 점을 참고하여 주시고 나에게 맞는 부분만 마음에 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기의 흐름이 바뀔 수 있으니 선택한 번호가 나와 맞지 않는다면 다른 번호를 한 번 더 선택하셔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음에 끌리는 카드나 번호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잠시 카드 선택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카드 선택하셨으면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금 이 순간 칠월 상대방의 찐 속마음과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서 리딩해보려고 합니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분들의 카드에서는 여러가지 상황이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은 썸을 타시고 있거나 커플이시거나 권태기이시거나 갈등이나 다툼, 이별이 있으신 분들로 보여집니다. 첫 번째 카드가 상대방의 최근 상태나 감정을 뽑은 카드입니다. 상대방은 여러분을 단념할 수 없는 상황이시거나 불평불만이 심해진 상태이시거나 발버둥 치는 상태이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권태기에 빠지셨거나 지금의 관계에 의문을 가지시거나 무기력하여 진전이 없는 것 같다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자신을 갈고 닦는 상태이시거나 눈앞의 일에 집중해야 할 시기이거나 고집을 벌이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여러분의 외모가 아름답다고 느끼시고 로맨틱한 기분을 느끼시고 있고 로맨틱한 사랑을 하고 싶으시거나 로맨틱한 사랑을 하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싶고 고백받고 싶거나 고백하고 싶어 하시거나 육체적인 관계로 발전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친밀한 사이가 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에게 느끼는 감정을 보게 되면은 상대방은 결심이 선 상태에 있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집착을 내려놓으시거나 단념하시거나 몸이 건조하시거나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거나 이미 마음은 미래에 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아무것도 결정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망설임이 느껴진다고 생각하고 변덕스러운 사랑이라고 느끼고 드라마 같은 사랑이라고 느끼고 상대를 이상에 끼워 맞추고 있다고 느끼시고 서로 자극을 원하는 관계가 되고 싶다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행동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갈등이 생기고 심사숙고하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확신이 가는 상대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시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결혼이나 재혼을 결심하시는 것 같습니다. 헤어지신 분들인 경우에는 다시 시작하고 싶으시고 재회하고 싶고 관계를 되찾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관계의 결말을 짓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감정을 느끼는 이유가 뭘까 하고 뽑은 카드에서 상대방 분은 권태기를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불평불만이 생기고 현재 상황을 벗어날 방법을 찾을 수가 없고 관계에 의문을 갖고 무기력하고 화를 잘 내는 사람이라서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생각이 정리되어 있어서 새롭게 시작하고 싶고 이상적인 사랑을 시작하고 싶고 멋진 이성을 만났다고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싶고 매력이 있어서 의사를 분명히 밝히고 싶고 지적인 관계라서 결심한 상태라서 상대를 정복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냉정한 태도라서 경쟁자를 꺾고 싶고 고난을 극복하고 싶고 행동에 옮겨야 하는 상황이라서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 상대방 분의 무의식적인 행동 카드를 보게 되면은 스스로 행복하다고 여기고 사랑이 넘치고 상대와 진심으로 통하는 사이라고 생각하시고 담소를 나누고 싶고 화기애애한 관계가 되고 싶고 영원한 사랑이라고 느끼시며 어떤 분은 새로운 가족의 탄생을 생각하시거나 혼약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만족되지 않는 마음을 느끼시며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고 싶고 상대에 대한 변심을 생각하거나 상대에 대한 미련을 버리시거나 아니면 다음 단계로 나아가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설득하고 싶고 끈끈한 유대감을 쌓고 싶고 서서히 싹트는 사랑을 하고 싶으며 배려와 인내로서 만나고 싶고 신뢰관계를 쌓고 싶고 끝까지 해내고 싶고 이대로 끝내고 싶지 않고 갈등이나 다툼, 이별하신 분들은 화해하고 싶다고 카드가 나왔습니다. 다음 상대방 분의 의식적인 행동 카드를 보게 되면은 현명하게 행동하고 싶고 의지를 간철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시고 현실만을 바라보고 싶고 진실을 전하고 싶고 대화를 통해 사이가 깊어지고 싶고 솔직히 말할 수 있는 관계가 되고 싶고 발언이나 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고 싶고 다가가기 어려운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진지하게 상황을 받아들이려고 하시거나 무의식 중에 긴장을 하고 있고 마음을 숨기시려고 하고 연애 경험의 부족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 여러분을 위한 연애운 메시지 카드를 보게 되면은 두 가지 상황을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당신을 생각하고 있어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 드디어 만나셨네요. 큐피드가 당신에게 화살을 쏘네요. 자신감을 가지고 돌진하세요. 운명의 짝꿍. 전생의 인연인가? 소울메이트인가? 찐사랑. 사랑해. 약간 권태기인가? 헤어져도 다시 만날 인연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좋은 만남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의 리딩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다른 채널들도 시청해보시고 나에게 맞는 영상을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늘 건강에 유의하시고 행운과 행복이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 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금 이 순간 칠월 상대방의 진 속마음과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서 리딩해보려고 합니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카드에서는 여러가지 상황이신 분들의 카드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은 썸을 타시고 있거나 커플이시거나 삼각관계에 놓여 있으시거나 갈등이나 다툼, 이별이 있으신 분들로 보여집니다. 첫 번째 카드가 상대방의 최근 상태나 감정을 뽑은 카드입니다. 상대방 분은 결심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행동에 옮겨야 하는 상황이시거나 고난을 극복하려고 하시거나 냉정한 태도이거나 경쟁자를 꺾고 싶거나 상대를 정복하고 싶은 마음이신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진지한 교제를 하고 싶으시고 전략적인 접근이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고 생각하시고 결혼을 전제로 한 관계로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개운치 않은 기분이 들고 막연한 불안감이 감돌거나 누군가를 불신하고 있고 불성실한 상태인 것 같다고 느끼시고 숨겨진 경쟁자가 있는 것 같다고 느끼시고 사연이 있는 사랑이라고 느끼시고 거짓 사랑이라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상대의 속내를 알 수가 없고 모든 것을 보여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고 상대의 심리나 사정을 살피는 것 같습니다. 다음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에게 느끼는 감정을 보게 되면은 상대방은 현명하게 행동하려고 하고 의지를 관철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며 현실만을 바라보고 싶고 진실을 전하고 싶고 대화를 통해 사이가 깊어지고 싶고 솔직히 말할 수 있는 관계가 되고 싶고 발언이나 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다가가기 어려운 사람이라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망설임 없이 나아가고 싶고 적극적으로 마음을 얻고 싶고 마음이 이끄는 대로 돌진하고 싶고 이성적으로 다가가고 싶고 대화로 거리를 좁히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최선을 다하고 싶고 장래를 생각하고 싶고 관계가 한 단계 진전되길 바라거나 이성과 현실의 차이를 느끼시고 한 발 물러선 관계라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이상과 현실의 차이를 느끼시거나 한 발 물러선 관계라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감정을 느끼는 이유가 뭘까 하고 뽑은 카드에서 상대방 분은 미래를 향해 나가기 위해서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 오래 교제할 수 있는 상대여서 상대의 모든 것을 받아들여서 사랑의 괴로움을 이겨내서 관계의 분기점이라고 생각해서 단점을 수용해서 마음이 점차 변해서 다툰 뒤에도 지속되는 관계라고 생각해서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망설임이 있어서 변덕스러운 사랑이라고 생각해서 상대를 이상에 끼워 맞추고 있어서 드라마 같은 사랑이라서 서로 자극을 원하는 관계라서 행동력이 부족해서 갈등을 해서 심사숙고해서 아무것도 결정할 수 없어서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사랑에 휩싸여 행복을 느껴서 열중할 수 있는 사람이라서 강한 연대감을 느껴서 가까운 사이라서 마음에 드는 여러분에게서 눈을 못 떼서 오감이 만족돼서 마음을 나누고 싶어서 어떤 분은 멋진 결혼을 하고 싶어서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 상대방분의 무의식적인 행동 카드를 보게 되면은 행동에 옮기려고 하시고 결심한 상태이시고 냉정한 태도를 보이시거나 경쟁자를 꼽고 싶거나 상대를 정복하고 싶은 마음이 드시거나 거짓없는 관계가 되고 싶다라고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떤 상대방분은 여러분과의 만남을 새롭게 시작하고 싶고 마음을 나누고 싶고 사랑이 싹트고 사랑에 휩싸여 행복을 느끼고 여러분에게서 눈을 못 뜨겠고 열중하고 싶고 오감이 만족되고 어떤 분은 멋진 결혼을 하고 싶다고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떤 상대방분은 최선을 다하고 싶고 관계가 한 단계 진전되길 바라고 장래를 생각하고 싶거나 이상과 현실의 차이를 느끼시거나 한 발 물러선 관계라고 카드가 나왔습니다. 다음 상대방의 의식적인 행동 카드를 보게 되면은 고백하고 싶거나 고백받고 싶고 확신이 가는 상대라고 생각하시고 결혼이나 재혼을 결심하고 싶고 인생의 중요한 결단을 내리고 싶고 과거를 돌아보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헤어지신 분들의 경우에는 다시 시작하고 싶고 재회하고 싶고 관계를 되찾고 싶고 관계의 결말을 짓고 싶고 과거 청산을 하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마음이 무겁고 심신이 찢어 있다고 생각하시고 자책하거나 잘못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고 싶고 책임감 때문에 헤어지지 못한다고 생각하거나 미움받을까봐 싫은 내색을 하지 못하시고 관계를 놓을 수가 없고 포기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단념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거나 발버둥 치거나 불평불만이 심해지고 권태기에 빠지시고 관계에 의문을 가지시거나 무기력하시거나 화를 내실 것 같습니다. 다음 연애 메시지 카드를 보게 되면은 당신을 생각하고 있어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 큐피드가 당신에게 화살을 쏘네요. 자신감을 가지고 돌진하세요. 운명의 짝꿍. 전생의 인연인가? 소울메이트인가? 찐사랑. 사랑해. 너무 자주 만나는 것도 독이야. 약한 권태기인가? 혼자만의 시간도 인정해줘야지. 이 사람 말고 더 괜찮은 사람 없을까? 삼각관계 주의. 헤어져도 다시 만날 인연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삼각관계에 주의하시고 좋은 만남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의 리딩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다른 채널들도 시청해보시고 나에게 맞는 영상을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늘 건강히 유의하시고 행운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금 이 순간 칠월 상대방의 찐 속마음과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서 리딩해보려고 합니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카드에서는 여러 상황의 분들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은 썸을 타시고 있으시거나 커플이시거나 갈등이나 다툼이 있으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첫 번째 카드가 상대방의 최근 상태나 감정을 뽑은 카드입니다. 상대방은 아픔이 있는 분이시거나 먹구름이 드리우는 시기이시거나 삼각관계나 트러블에 휩싸여 있으시거나 충격을 받으셨거나 고통스럽지만 받아들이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픈 사랑을 하신 것 같습니다. 다툼이 끊이지 않는 관계라고 생각하시거나 경쟁자와 서로 다툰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외도나 삼각관계가 발각되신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첫눈에 반한 사랑이라고 느끼시고 열정적으로 구애하고 싶거나 웃고 싶고 순조롭게 진전되는 관계가 되길 바라며 빠른 전개로 나아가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갑자기 연락이 왔으면 하거나 황급히 만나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생각지 못한 사랑의 시작이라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나고 상대와의 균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고 상대의 태도에 맞춰 행동하려고 하시고 자신과 다른 의견을 받아들이려고 하시고 타협안을 생각하시거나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어떤 분은 연하의 상대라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갈등이나 다투신 분이시라면 관계의 회복을 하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다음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에게 느끼는 감정을 보게 되면은 상대방은 안이하게 행동하지 않고 신중하게 고려하고 싶고 사랑이 시작된다고 생각하시거나 사랑이 시작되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서로를 위로하는 관계가 되고 싶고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하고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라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프로포즈하고 싶다고 느끼시고 어떤 분은 급히 달려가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순간을 즐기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나고 상대와의 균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온화한 관계가 되고 싶고 자신과 다른 의견을 받아들이고 싶고 타협안을 생각하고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싶고 상대의 태도에 맞춰 행동하고 싶고 갈등이나 다툼하신 분들은 관계의 회복을 하고 싶다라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연하의 상대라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친근함이란 매력을 느끼고 마음을 나누고 싶고 사랑이 싹트고 있고 의사가 명확해지고 관계성을 실감하는 것 같습니다. 첫눈에 반한 사랑이라고 느끼시거나 서로 사랑하는 관계라고 느끼시고 성적 매력을 느끼는 사람이라고 느끼고 터놓고 이야기하고 싶고 안정적인 관계를 만들고 싶고 어떤 분은 입적이나 혼약을 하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갈등이나 다툼을 하신 분들은 화해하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이런 감정을 느끼는 이유가 뭘까 하고 뽑은 카드에서 상대방 분은 고백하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확신이 가는 상대라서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싶어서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 결혼이나 재혼을 결심하고 싶어서 여러분과 다시 시작하고 싶어서 재회하고 싶어서 관계를 되찾고 싶어서 관계의 결말을 짓고 싶어서 과거를 돌아보고 싶어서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연인을 빼앗기고 싶지 않아서 어떤 분은 애도 상태라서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진지하게 상황을 받아들여서 여러분을 몹시 동경하고 있어서 어떤 분은 platonic love라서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 상대방 분의 무의식적인 행동 카드를 보게 되면은 호감을 느끼고 사랑을 키우고 싶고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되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포용력 있는 사람으로 다가가고 싶으며 배려하는 사이가 되고 싶고 모성애를 보이고 싶고 신선한 관계가 되고 싶다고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지키고 싶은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강력한 경쟁자임을 인식하고 신경과민이 있으시거나 의심의 눈으로 바라보신다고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흐름에 내맡기고 싶거나 능숙하게 해결하고 싶거나 대등한 관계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시고 즐거운 시간을 공유할 수 있는 관계가 되고 싶고 변화가 잦은 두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상대를 웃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미래가 안 보이는 관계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 상대방의 의식적인 행동 카드를 보게 되면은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고 싶고 서로를 알고 싶고 진심을 말할 수 있고 어떤 분은 긴장감이 감돌고 심리싸움을 즐기거나 일부러 관계를 비밀로 하거나 어떤 상황에도 빈틈없이 처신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과민 반응을 보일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고민을 털어놓고 싶고 관능적인 매력을 느끼고 애태우도록 정열적인 사랑을 하고 싶고 긍정적인 관계가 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분은 기분 좋은 의기투합하고 싶고 스스럼 없는 모습의 매력을 보여주고 싶고 여러분과 새로운 만남을 하고 싶고 사랑을 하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거짓이나 술책이 없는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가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다음 연애 메시지 카드를 보게 되면은 두 가지 상황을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당신을 생각하고 있어요. 당신의 소중한 사람. 큐피드가 당신에게 화살을 쏘네요. 자신감을 가지고 돌진하세요. 운명의 짝꿍, 전생의 인연인가, 소울메이트인가, 찐사랑, 사랑해, 헤어져도 다시 만날 인연, 삼각관계 주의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삼각관계에 주의하시고 좋은 만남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다른 채널들도 시청해보시고 나에게 맞는 영상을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늘 건강에 유의하시고 행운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금 이 순간 칠월 상대방의 찐 속마음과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서 리딩 해보려고 합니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카드는 여러 상황이신 분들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은 갈등이나 다툼, 이별이신 분들이거나 썸이거나 커플이시거나 삼각관계이신 분들로 보여집니다. 첫 번째 카드가 상대방의 최근 상태나 감정을 뽑은 카드입니다. 상대방은 슬픔으로 망연자실해 있는 시기이거나 여러분을 잃을지도 모르는 상황이거나 절망에 빠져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간을 되돌리고 싶거나 돌이킬 수 없다는 사실에 대한 슬픔을 느끼거나 자기 혐오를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별 후에 소중함을 깨닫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기대와 다른 사랑이라고 느끼시거나 예상치 못한 난관이 있다고 생각하시거나 미래를 예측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망설임 없이 나아가고 싶고 적극적으로 마음을 얻고 싶고 마음이 이끄는 대로 돌진하고 싶고 대화로 거리를 좁히고 싶고 이성적으로 다가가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 분은 좋은 방향으로 전진하고 싶고 안 좋은 상황이라면 현재 상황에서 탈출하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의사소통이 원활하고 싶고 서로를 이해하고 싶고 같은 꿈이나 목표를 가진 상대라고 생각하시고 가치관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랑이라고 생각하거나 여행지에서 만난 사람이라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사랑의 도피를 하고 싶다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에게 느끼는 감정 카드를 보게 되면은 방심할 수 없는 관계라고 느끼시고 상대방은 전략적 사랑을 해야겠다고 생각하시고 여러분을 정복하고 싶다고 느끼시고 타인에게서 여러분을 빼앗고 싶으시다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분은 뭔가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싶다고 느끼시고 의욕이 넘치고 열중해 있고 노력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 배려하는 관계가 되고 싶고 자주 연락하고 싶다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분은 사랑을 위해 협력할 수 있는 관계가 되고 싶고 계산적이지 않고 건전한 관계가 되고 싶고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고 싶고 사랑의 성취를 이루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주위로부터 축복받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성실한 상대이길 바라는 것 같습니다. 이런 감정을 느끼는 이유가 뭘까 하고 뽑은 카드에서 상대방 분은 타개책을 마련하고 싶어서 혼란을 극복하고 싶어서 결단을 내리고 행동에 옮겨야 할 시기라서 자신의 차 있는 상태라서 고민을 나누다가 발전할 상태이라서 구속하지 않는 사랑이라서 평등한 관계라서 멋있는 사람이라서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분은 다음 단계로 나아가고 싶어서 아니면 상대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해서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아서 소원해진 관계라서 연락두절이라서 변심해서 이별을 결심해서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분은 오래 교제할 수 있는 상대여서 아니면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싶어서 사랑의 괴로움을 이겨내서 사랑을 통해 깨달아서 상대의 모든 것을 받아들여서 단점을 수용해서 다툰 뒤에도 지속되는 관계여서 관계의 분기점이라고 생각해서 마음이 점차 변해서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 상대방분의 무의식적인 행동 카드를 보게 되면은 즐겁게 담소를 나누고 싶고 마음이 밝아지는 연애를 하고 싶고 함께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이고 어울리는 커플이 되고 싶고 결실을 맺고 싶다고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떤 분은 마음속의 응어리가 풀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분은 맹렬한 구애를 하고 싶거나 받고 싶고 마음을 전하고 싶고 신념을 갖고 행동하고 싶고 우물쭈물하고 싶지 않고 자기 생각을 전하고 싶고 빠르게 진행되길 바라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분은 좋은 방향으로 전진하고 싶고 안 좋은 상황이시라면 현재 상황에서 탈출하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같은 꿈이나 목표를 가진 상대였으면 하고 가치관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면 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관계가 되고 싶고 의사소통이 원활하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사랑의 도피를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 상대방분의 의식적인 행동 카드를 보게 되면은 방심할 수 없는 관계라고 생각하시고 전략적인 사랑을 해나가려고 하시고 여러분을 정복하고 싶고 어떤 분은 타인에게서 여러분을 빼앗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분은 최선을 다하고 싶고 관계가 한 단계 진전되길 바라고 장래를 생각하고 어떤 분은 이상과 현실의 차이를 느끼시고 한 발 물러선 관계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대방분은 서로를 알고 싶어하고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고 싶고 진심을 말할 수 있고 예측할 수 없는 사태에 대비하고 싶고 어떤 상황에도 빈틈없이 처신하고 싶고 아니면 어떤 분은 심리싸움을 즐기려고 하거나 긴장감이 감돌거나 과민 반응하거나 일부러 관계를 비밀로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 연애 메시지 카드를 보게 되면은 두 가지 상황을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당신을 생각하고 있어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 큐피트가 당신에게 화살을 쏘네요. 자신감을 가지고 돌진하세요. 운명의 짝꿍, 전생의 인연인가, 소울메이트인가, 찐사랑, 사랑해, 헤어져도 다시 만날 인연, 삼각관계 주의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삼각관계에 주의하시고 좋은 만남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의 리딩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다른 채널들도 시청해보시고 나에게 맞는 영상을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늘 건강에 유의하시고 행운과 행복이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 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